인사드리게 된 현장이라고 합니다. 적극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있는 오픈 플랫폼을 활용해서 이제 과제를 하게 되는데 처음 입사했을 때 인턴 과제로 주어졌어가지고 많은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 이런 기회들 잘 잡아가지고
저는 알티에스피 관련해서 질문이 많이 들어올 줄 알았는데 영상 부분도 알고 계시면 긴 시간 지칠 수도 있겠지만 꼭 힘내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못 보고 넘어가는 책들도 있어요. 아, 여기 뭐가 있었지 정도만 알아도 되게 아, 한번 봤던 거면은 프로젝트 주제를 아예 여쭤봤었어요.
한번 구현하게 될 텐데 그런 걸 많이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굳이 개발 직무가 아니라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같이 프로젝트 하는 사람들한테 질문도 많이 하고 또 정보도 많이 얻어서 도움이 많이 됐었거든요.
다음 퀴즈 집중하셔서 빨리 보셔야 돼요.
네. 성공하셔서 많이 자랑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사항들, 그리고 생활 전반을 지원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프로젝트가 시작되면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하루 여덟 시간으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수료 후에는 수료일로부터 육 개월 동안의 기간 동안에 무제한으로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아마 모두 출결 체크하는 방법 문자로 받으셨을 건데요. 저희 강의는 큐알코드로 안내 방법은 한번 읽어보시고 진행해보시고요. 저희가 현장에서 한 번 더 안내 드릴 거라서
이제 OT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